왜냐면 전 정말 재결합해서 좋았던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아, 근데 재결합하기 전에는 그 사람 못 잊어서 계속 힘들잖아요.
힘든 걸 이겨낼 여유가 없었죠. 힘든 걸 이겨낼 시간을 충분히 가졌더라면 저는 다시 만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는 그거를 이겨내는 게 솔직히 저는 그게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사람이 쉬운 일만 하고 살 순 없으니까요.
그래서 음... <laughs>
음, 질, 질문해주세요.
네, 그럼 부정이님한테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
긍정이 측에서 재결합을 해서 결혼까지 간 사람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
이거에 대한 답변 부탁드릴게요.
재결합을 해서 결혼까지 간 경우 그 둘의 문제가 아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외부적인 요인이라든지 그, 그 둘이 성격 차이든 무슨 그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헤어졌던 경우는 재결합을 해서도 잘 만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어, 드네요.
근데 진짜 결혼까지 하는 사람도 있어요.
보셨어요, 직접?
보진 않았고 그 에스엔에스로 유명한 커플들을 보면 결혼까지 하는 사람도 있고 제 주변 주변 지인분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분들도 물론 헤어지면서 힘든 게 있겠죠. 근데 그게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가지고 나서 다시 성숙했을 때 만난 거기 때문에 결혼까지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게 만나는 사람들도 있다고요. 그렇게 너무 부정적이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커플들은 한 백 명 중에 열 명도 안 되는 확률 아니에요?
그래도 있긴 있는 거잖아요. 좋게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럼 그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아닌 거잖아요.
음, 저는 아무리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laughs> 다시 최악까지 간다고 해도 저는 그 소수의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재결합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그럼 본인도 전 애인과 재결합을 하세요.
아, 전 전전 애인과 하고 싶다니까요.
아니, 전 애인과 하세요.
전 전전 애인을 하고 싶다고요.
전전 애인이랑은 왜 안 하고 싶으세요? 재결합을, 재결합을 다 하고 싶다고 말씀을 했으면 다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으면 본인 전 애인이랑도 하셔야죠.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근데 다, 다 헤어진 연인이랑 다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도. 그 사람들 중에서도, 아, 이 사람 진짜 다시 만나고 싶다. 아, 내가 진짜 왜 그랬을까? 우리가 왜 서로 안 맞았을까? 서로 힘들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대한 그 마음이 어느 정도 그래도 클 거라고 생각해요. 각오를 하고 다짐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상태에서 만나면은 처음 연애보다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첫 연애는 그래도 그 사람과 사람의 같이 알아가는 게 처음이니까 많이 서툴렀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가?
<laughs> 좀 살짝 당하고 있나요?
약간? <laughs> 그렇네. 음,
그러면 긍정이님한테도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아까도 잠깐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어, 만약 다투고 헤어졌다면 재거, 재결합 후에는 같은 이유로 계속 다투고 헤어지지 않을까 하는 반복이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음,
이, 이거에 대한 의견 부탁드릴게요.
물론 다시 만나는 커플들이 첫 번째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될 수는 없다고 진짜 현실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재결합을 한 이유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고 후회가 있고 깨달은 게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서로 더 맞춰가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요?
약간 맞춰가려고 노력을 하면 너무 좋죠. 맞춰가려고 노력을 해야죠. 근데 현실적인 커플들은 맞춰가려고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회피하려고 힘들어도 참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안 좋은 최악의 상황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저는 차라리 헤어질 거면 <laughs> 그러니까 좋아하는 마음이 좀 남아있고 그런 미련 그리고 깨달음 그런 게 있었을 때 재결합하는 건 좋아요. 하고 거기서 헤어지고 나서는 재결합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딱 한 번만 재결합하라고요?
아까 깨달 네, 한 번만.
딱 한 번만?
네, 한두 번?
근데 긍정이님이 말씀하셨던 논리대로라면 이번에 헤어짐에 있어서 서로 생각할 시간을 가지면 반성을 하고 발전을 할 테니 만난, 다시 만나면 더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근데 아까 영원한 연애는 어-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긍정이님의 논리대로라면 이런 식으로 만나면 영원히 만날 것 같은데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영원히 만난 커플도 있어요. 결혼까지 하는 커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럼 부분적으로 긍정적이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그 소수의 의견, 사람이지만 저는 그냥 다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최악으로 갈, 시- 최악이, 그러니까 다시 만나서 최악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일단 괜찮으면 만나봐라.
네. 왜냐면 최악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굳이 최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더 좋게 만나서 결혼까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마지막에 처음에 만약에 진짜 안 좋게 헤어졌다면 다시 만났을 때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부족했으니까 더 말을 더 배려 있게 해서 더 좋게 끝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안 좋게 끝날 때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좋게 끝나면 좋죠. 그렇게 결론이 좋게 끝나서 결혼을 하든 서로 결혼을 안 하더라도 그냥 좀 오랜 동반자가 되든 그냥 그렇게 좋게 결론이 도출되면 좋은데 그런, 그런 경우는 저도 좋아요.
음, 그쵸.
근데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안 될 경우는 헤어지고 그 사람들은 재결합하면 안 돼요. 아니, 그래도 처음 재결합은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처음에 만났을 때는 괜찮은, 괜찮은 줄 알았던 점, 이 사람에게 장점인 줄 알았던 것들이 다시 만났을 때 다 단점으로 보이면 어떡해요?
다 단점으로요?
네. 아, 뭐, 처음에는 막 복스럽게 먹는 것도 예쁘고, 막, 막 힘이 센 것도 멋있고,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아, 막, 먹는 게 처먹는 걸로 보이고, 힘센 건 그냥 무식한 게 힘만 세다, 막 이런 식으로 보이면 어떡해요?
그쵸, 그쵸. 그거는 좋아하는 마음이 없네요. 그런 사람은 어떡해요? 아니, 진짜 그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런 사람들은 재결합을 하지 말고, 좋아, 진짜 진정 좋아하고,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진짜 깨달음을 느낀 사람들은 재결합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좀 응원을 하고 싶어요. 아니, 그런 사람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아니, 너무 슬프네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사람마다 저도 어, 어떤 사람이 조언을 했을 때 너는 재결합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말했을 때는 아, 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걸 단정 짓기에는 솔직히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긴 해요.
단정짓기 무리가 있다는 의견엔 동의를 하지만, 확률이 현저히 적은 그 확률에 도박을 안 하고, 그냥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새로운 인연을 찾아가는 게 나의 심신 안정에도 도움이 되며 나의 추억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얘기 듣는 와중에 계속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데 새로운 인연을 만났어요. 그렇게 만나고 나서도 그 사람에 대한 재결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어떡해요?
그때는 정말 신중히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전 재결합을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헤어, 다른 새로운 연인을 만났는데도 생각이 나면 만나보는 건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laughs> 그 새로운 연인을 만나봤는데도 그 전 연인이 생각이 났다는 건 장점이 많았겠죠?
그쵸?
그런 경우엔 다시 만나도 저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쵸?
네, 그럼 두 분한테 제가 공통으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
그 실제 설문 결과 재결합 커플은 평균 칠 점 이 개월 뒤에 다시 이별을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두 분 다 각자의 생각을 말씀해 주세요.
칠 점 이 개월 뒤에 다시 이별을 선택한다. 이것은 추억의 미화가 끝나고 다시 우리가 처음 첫 만남에 헤어졌던 이유가 상기되며 그게 더 나쁜, 어, 전에는 그냥 그랬어도 사랑했다라고 넘길 수 있었던 문제였다면 지금은 이래서 다시는 사랑하지 않는다. 약간 좀 이렇게 최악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헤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콩깍지가 빠지기 시작하는 게 저는 일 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재결합 커플들은 그 전에 얼마나 만났는지에 대한 기준이 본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재결합을 했을 때는 언제 벗겨질지도 모르고 그래서 불안하고 새로, 새로운 문제가 생길지 기존의 문제가 더 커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서로를 온전히 사랑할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이 일 년 미만, 약간 육 개월 이상 정도 그때쯤 헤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다가 터진 거죠.
저도 어느 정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선생님의 의견에. 그리고 아마 헤어진 이유는 음, 우리가 다시 만나면 그때 문제들이 더 잘 해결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났는데 그 부분이 잘 서로 안 됐던 것 같아요. 뭔가 어, 처음 헤어졌던 이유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면 거기서 더 좋게 풀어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계속 아, 이 사람 안 변하는구나. 아, 우리는 진짜 여기서 진짜 끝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별까지, 다시 이별까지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laughs>